자, 오늘 라이젠 3세대용 메인보드 선택 가이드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X570 보드 가격이 존나 답이 없습니다. 자, 일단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솔직히 말해서 X570 보드 램오버만 하면 되고요. 그리고 전원부의 방열판만 다 있으면 뭐 전원부 구성에 따라 스로틀이 걸리거나 더 제 성능을 풀 로드시 다 못 낼 수도 있겠지만 게임에서는 절대 해당 사항이 없고, 그리고 작업 시에도 엄청난 체감은 없을 겁니다. 자, 전제가 이겁니다. 기본적인 전제가 이거고, 자, 그러므로 전원부의 방열판이 전부 존재한다면 그 어떤 제품을 사더라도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실제로 20만원 초반에서 전원부 방열판이 없는 제품은 얘네뿐. 자, 그래서 이게 자, 고로. 자, 애즈락 제일 싼 보드 하나 제외하고 그 어떤 브랜드의 제품을 사더라도 램오버가 일정 이상 보장될 것입니다. 그래서 AS 위주로 선택을 하시고 그럼 될 것 같습니다. 램오버 수율은 통상적으로 2번과 슬롯을 꽉 채운 것보다 2번과 4번만 사용한 것이 좀 더 램오버가 잘 됩니다. 좀 전에 C다이 3733 1대1로 16기가 듀얼 램오버 되는 것 확인했습니다.
Phase 따지지 마세요. 예. 자, 그러면 자 이제 그래서 자 결론 X570 보드 애즈락 제일 싼 거 제외 아무거나 살 것. 그리고 B450 보드 얘는 16기가 램용입니다. 자, 선택했을 때 괜찮은 보드 B450M 애즈락 B450M Pro 4 그리고 MSI 토마호크 끝. 자, 그리고 자, 마법의 타이밍. 자, 16, 18, 18, 18, 36 그리고 18, 22, 22, 22, 52, 74. 마법의 타이밍. 전압은 둘 다 1.35. 자, 그래서 이거 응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넣어서 잘 되는 거 쓰면 됩니다. 실제로 요값 같은 경우 37331 1대1도 되는 것을 확인했고요. 자, 그리고 정말 최악의 경우에 3200, 1, 3200 1대1도 있었습니다. 풀뱅 8 곱하기 4였어요. 그러니까 수율은 메모리마다 편차가 있으므로 개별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 했을 때 끝이다. 정말 간단하게 끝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예. 간단하게 끝낼 수 있다. 예. 그러니까 하고 치워라 그냥. 74를 넣는 곳이 따로 있어요. 74도 사실 안 넣어도 오토로 잡아. 그냥 치우자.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. 끝. 스틸 레전드는 B450M Pro4보다 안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하나 더. B450 Pro 4.
와, 씨발 존나 잘했다 진짜. 개 쩐다 나. 예. 진짜 존나 개 쩐다 진짜. 와. 4K는 그래픽카드 쪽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개 쩐다. 나 최고다 진짜. 저를 찬양하십시오. 예. 여러분들의 편입니다 항상. 예. 이런 거 그 누구도 안 줍니다. 공랭은 무겐으로 돌려도 되나요? 그만큼 성능을 덜 내겠죠. 게임은 B450 끝. 타이탄 쓰고 있는 중이에요. 잘 모르겠어요. 300번대 정보는 나는 이제 더 이상 보드가 없다. 아, 아주 명쾌하다. 아, 아주 명쾌하다. 방송용이면 자, 이 씨발 이 빡대가리 같은 새끼야.
부자볼라이프님 후원 2,000원 감사합니다. 체험판님 나무위키 보셨나요?
봐봐 씨발. 여기 보고도 모르냐?
환영.
이 빡대가리 같은 새끼야. 아니 씨발 이게 이렇게 친절하게 얘기를 해줘도 방송에다가 왜 씨발 비보드를 쳐넣어? 봐봐 이 새끼야. 게이밍 용도. 아 씨발 진짜 실화냐 진짜. 죽을래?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. 아니 뭐 씨발 그렇게까지 해야겠냐 진짜. 이렇게까지 설명해줘도 b450. 아 씨발. 죽을래 진짜. 실화냐 진짜. 이 양심도 없는 새끼야. 이게 설명 이렇게까지 친절하게 해줬는데 말귀를 못 쳐다 알아들어. 죽을래. 16기가용 게이밍이라고 비보드. 아 죽일 거야 내가. 16기가 풀뱅 됩니다. 예. 잠깐만요. 아, 추가로 더 적어드릴게요. 추가로 적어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자, 오버클럭 그러니까 64기가까지 X570. 나도 문과거든. 나도 고등학교 때까지 문과야 이 새끼야. 대학교도 뭐지, 용접하기 전에 문과였어. 죽일 거야 내가. 타이밍은 요거 두 개 외우면 끝납니다. 얼마나 더 친절하라고.
폴리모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128기가 할 생각 없습니다. 비보드 안 될 거야. 존나 안 될 거야 아마. B450 어로즈 엘리트 잘 모르겠습니다. 저 어로즈 쓸 생각 없어요. 타이밍 램오버 해보시면 됩니다. 알 수 있습니다 바로. 16기가 2는 X570 보드부터 게이밍 플러스 사도 돼.
차이 많이 안 납니다. 네, 차이 많이 안 납니다. TRC 감 몰라. 하여튼 잠깐만 기다려봐. 보여줄게. 잠깐만. 이게 뭔 소리냐면, 자, CPU Z 보여줄게요. 두 개가 더 좋습니다. 자, 보시면 여기, 자, 봐봐. 요 순서야, 요 순서. 요 순서라고. 알겠습니까? 요거 순서라고. 자, 요거를 16, 18, 18, 18. 하나가 없네. 여기는 하나가 안 보이네 지금. 그죠? 이게 바이오스마다 조금씩 달라요. 예. 바이오스마다 조금씩 다릅니다. 예. 하여튼 요렇게 넣으라고. 하여튼 넣으라고. 집어 넣으라고. 알겠습니까? 예. 집어 넣으라고 저거를. 하여튼 램오버 하다 보면 그 부분이 보여요. 예. 그래서
사파이어 RX590를 지금 구매해도 괜찮을까요?
안 샀으면 좋겠는데 그거 굳이 사야 되냐 지금 그걸. 그거 굳이 해야 됩니까? RX550 뭐 하고 싶으면 하세요. 아, 존나 피곤하다. 근데 돼지겠다 진짜. 자, 그리고 저 아수스 보드 바이오스 세팅하는 거 공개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약속 지킨다고 했죠. 실제로 저희 작업실에서 나갈 때 바이오스 세팅 하나 공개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우리 딸쟁이들 구독 좀 안 누를 거야 정말. 눌러줘 좀 팍팍. 고맙습니다.